금리 인상의 피해와 경기 침체라는 부분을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만 고통 분담을 강요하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다. 그래서 왜 지금 모든 주체들, 정부, 기업, 지자체뿐만 아니고 네, 모든 은행, 국민들에게만 이렇게 고통을 강요하는지, 고통 분담을 이렇게 시키는지 참 어, 지금 슬프지 않을, 않을 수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집값 하락에 지금 일부 단지 이미 공시가 현실, 현실화율이 백 퍼센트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살다 살다가 이런 거 처음 봅니다. 시세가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죠? 시세가 있고 이거는 이제, 이제 거래되는 거죠. 거래를 하는 거죠. 시세는 여러분들 아실 거죠. 뭐 주식이든지 부동산이든지. 그러면은 공시가가 뭡니까? 시세 말고 시세, 현재가. 뭐 시세는 이제 주로 현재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공시가는 뭡니까? 이거는 세금이죠, 세금. 네, 이 거래와 관계없는 겁니다. 세금은. 세금을 매기기 위한 가격이 공시지가입니다. 공시가. 네, 땅, 땅은 공시지가 되겠죠. 일단 공시가인데, 자, 이거는 대부분에 보시면 선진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죠? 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시세 오십 퍼센트입니다. 어, 왜 그렇습니까? 왜 오십 퍼센트를 합니까? 가격 변동률이 있다는 겁니다. 현재가에 우리가 이루어지는 시세라는 거는 가격이 얼마든지 변동할 수 있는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공시가는 시세보다 낮아져야 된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이 공식이죠, 공식. 네, 이것이 바로 네, 논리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무엇입니까? 이 로직을 다 깨버렸습니다. 지금 아파트 가격이 급락을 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네, 시세보다 공시가가 더 높아졌다. 이거는 지금 초유의 일입니다. 이, 이 인류가 삼백오십만 년이죠. 삼백오십만 년 동안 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일어나는 이건 네, 유일한 초유의 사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세금을 매기는 가격이 시세보다 높아진다. 이거는 정말 우리 지금 시장 경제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공청회를 한다요. 뭐 지금 이제 사람들이 지금 매우 뭐 불만이 많죠. 뭐 요구를 하고 이러니까 이제 공청회를 한대요. 그래서 실질적인 완화 추진한다는데 이거는 뭡니까? 미지수예요. 네, 이미 뭐 발송이 된, 막 준비한다 그러는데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는 이겁니다. 왜 지금 뭐 공청회를 한다? 바로 내리진 않는 거죠. 정부도 알고 있을 거고 지자체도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네, 이겁니다. 뭐 지금 이제 지자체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세를 받는데, 네, 문제는 무엇이냐? 이 거래절벽이란 겁니다. 이 거래절벽이 가져왔던 원인이 무엇입니까? 금리 인상이죠.
왜 금리 인상을 시켰습니까? 네, 미국을 따라가면은 모든 것이 해결된 것처럼 생각을 했을 겁니다. 사실 미국과 한국의 금리 역전을 인정을 용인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미국과, 미국과 지금 상황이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방 중앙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정부도 마찬가지고, 예, 지자체도 마찬가지예요. 지자체도. 지금 네, 세수가 안 들어옵니다. 거래절벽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부산시도 이천억 원이 지금 증발이 돼버렸고, 어, 지금 정부도 어떻습니까? 네, 지금 거래세가 안 되겠, 안, 안 되죠. 뭐, 뭐 취득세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뭐 보유세뿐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공시가를 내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금을 왜 이거 공시가까지 내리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이 중앙정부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금이 덜 들어오겠죠. 지방정부도 마찬가지고 지금 부산을 대표적이지만 뭐 수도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그러니까 지금 공시가를 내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네, 지금 가장 큰 원인이 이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취득세 좀 내려달라는 얘기 많이 할 겁니다. 취득세. 왜 안 내리죠? 공시가 왜 안 내립니까? 왜 지금 이렇게 지금 공청회까지 한다고 그러고 뭐 확인 안 되잖아요. 어, 왜 그럽니까? 이거 세수입니다. 세수. 세수는 다 받아야 되는 거야. 국민들한테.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다 지금 모든 걸 다 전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이 저는 지금 의문이, 의구심이 좀 든다 라는 부분이고, 이거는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한국은행의 이창용, 이창용이라는 사람이 이거 만든 겁니다. 한은에. 네, 무리하게 금리 인상을 해버린 거죠. 우리나라 실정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거, 안 되는 그런 금리 인상을 누구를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겁니까? 그것을 저는 가장 큰 의문입니다. 금리 인상. 결국에는 모든 것이 금리 인상인데 이 누구를 위한 금리 인상이죠. 난 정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다. 여러분도 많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또 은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행도. 참 은행도 쉽게 돈 법니다. 지금 은행 사십조 역대 단군 이래 오천 년 동안 지금 은행 사십조가 넘은 적이 없습니다. 이자 수익이. 어떻게 돈 벌, 돈 벌었, 벌었습니까? 서민들, 국민들에게 전가를 시켰습니다. 전가. 고통을 전가시켜버린 거예요. 이렇게 쉽게 돈을 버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지자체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쉽게 돈을 버는 적이 어디 있습니까? 시세는 시세대로 공시가보다 내려갔는데 공시가 안 내려. 쉽죠? 세수 걷기 얼마나 쉬워요. 은행은 어떻습니까? 네, 얼마나 쉽게 돈을 법니까? 대출 이렇게 해서 대출 금리만 올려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큰 이익이 됐는데, 그러면은 이 대출이죠. 대출 있고 여수신이죠. 여수신. 여신금리, 수신금리죠. 네, 여신금리가 있고 수신금리다. 여신금리는 어, 지금 대대출, 수신금리는 예금이죠. 그럼 여신금리와 수신금리인데, 그러면 대출을 많이 올려줬으면, 여신금리 올려줬으면은 수신금리는 예금금리도 올려주면 되잖아요. 예금금리.
그런데 웃긴 일이 또 생겨버렸습니다. 어떤 일 웃긴 일이 생겼습니까? 은행에서 어 지금 예금금리를 올리려고 하니까 그래 좀 미안하죠. 대출금리 그렇게 많이 받아 먹었으니까. 어 대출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지금 이제 예금금리를 좀 올려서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에게 어 좀 뭔가를 환심을 살려고 했는데, 네, 칠 퍼센트까지 좀 이제 특판으로 해서 예금금리를 만들려고 했는데 정부에서 당국에서 지금 예금금리 인상을 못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죠? 당국에서 지금 결정하는 건 뭡니까? 대출금리를 올려도 돼. 예, 서민들에게 전가를 해도 돼. 근데 예금금리는, 예, 수신금리는 예금금리를 못 올리게 하는 겁니다. 이상하잖아요. 자, 여신금리는 올려도 되는데 수신금리는 예금금리를 못 올리게 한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뭡니까? 네, 서민들, 국민들은 네, 어떻게 된다? 네, 너희들만 고통을 받아라는 얘기로밖에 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납득이 안 된다는 거죠, 납득이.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지금 국민들은 어떻게 됩니까? 서민들은. 네. 지금 또 하나 희한한 게 뭡니까? 디에스알 막아놨잖아요. 디에스알 막아놓으면은 대출 됩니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막아놨어. 그러면 담보대출 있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대출 안 나오죠? 네, 자동차 할부대출까지 다 엮이, 신용대출, 할부대출 다 엮였는데 이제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뭐 가족 중에 누가 다쳐가지고 아니면은 뭔가 급전이 필요하겠죠. 대출 안 돼. 그런데 저축은행 가니까 저축은행이 또 대출 됩니까? 안 되죠. 이 피에프 다 물려버렸죠. 돈 없죠. 네. 그래서 지금 대출 안 되죠. 그러니까 서민들이 어디로 갑니까? 결국에는 불법 사채 시장으로 간다는 겁니다. 연리가 지금 연이자가 육십 퍼센트짜리 불법 사채로 간대요. 이 말이 뭡니까? 또 국민들만 지금 고통에 지금 휩싸이고 있다는 겁니다. 국민들만. 이 모든 책임, 모든 이유가 뭐, 뭐 때문에 생긴 거죠? 한국은행의 이창용이라는 사람이 이거 만든 겁니다. 한국 실정하고 미국 실정은 전혀 달라요. 아시겠지만 고용시장 그리고 소비시장 자체가 너무나 미국은 좋기 때문에 완전 고용시장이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됩니다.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국민들만 지금 다 네, 지읒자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그리고 또 기업들은 또 어떻게 됩니까? 기업들은 또 우유값 올려갖고 우유값 올리면 어떻게 돼요? 아이 키우는 사람은 분유값도 올라가겠죠. 분유. 성장기 아이들 우유 먹어야 되죠. 고단백 우유 먹어야지 이제 발육이 좋아지고 또 뭐 뼈도 튼튼해지고 영양분 섭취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기업들은 또 누구한테 전가, 전가시킵니까? 또 누가 국민들이 전가시키는 거예요. 국민들에게. 팔리지도 않는 요즘에 우유. 자, 그러니까 이는 커피값도 올라가고 피자값도 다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난리입니다. 지금 국민들만 왜 모든 고통을 다 분담을 해야 됩니까? 다 안아야 돼요. 고통은 왜 국민들만 다 안아야 됩니까? 여러분들 이거 납득됩니까? 그래서 좀 너무나 지금 안타깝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런데 또 어떤 일이 또 벌어집니까? 이 사람 웃, 웃고 있어요 지금.
웃음이 지금 만발하고 있습니다. 웃음이. 왜 웃음이 만발합니까? 어떤 상상을 하겠습니까? 이번에 또 국민들에게, 예? 신-, 즐겁죠. 국민들에게 또 고통을 주니까. 국민들에게 고통을 줄 생각을 하니까 마냥 지금 얼굴이 어떻습니까? 지금 웃음꽃이 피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만약 한국은행 뭐 지금 총재라면요, 먹구름일 거예요, 얼굴이. 왜? 금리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올릴 필요가 없으니까. 만약에 금리를 올린다 그러면은 정말 미안해서 국민들에게 죄송해서 얼굴이 먹구름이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무엇입니까? 네, 지금 함박이지, 함박웃음. 네, 아주 지금 구름도 지금 뭉게구름이에요. 뭉게구름. 뭉게구름 얼굴이죠. 뭉게구름. 안 그렇습니까? 뭉게구름이 돼요. 사실 이게 먹구름이 돼야 되는데 얼구름이 웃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보니까 베이비 스텝 또 금리 올린답니까? 금리 올린다는 지금 소식을 또 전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고통받는 게 그렇게 즐겁습니까? 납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모든 일련의 사태, 공시가부터 시작해서 지자체 세수가 주-, 중-, 중앙정부 지자체, 예, 지방정부 세수가 줄어드니까 취득세도 안 내리고, 실, 어떻습니까? 지금 매매가가, 어, 공시가보다 싸죠. 공시가 안 내리죠. 모든 은행도 지금 국민들에게 머리에 빨대 꽂아가지고 피 다 빨아먹고 있고, 기업들도 지금 국민들에게만 오, 모로지 피를 다 빨아먹고 있고. 자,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것이 도덕적 모럴 해저드라고 봅니다. 이 도덕적 기준으로 좀 보자. 도덕적으로 이게 맞아요. 도덕적인 양심 없습니까? 나는 진짜 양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양심. 양심. 오늘의 키포인트는 저는 양심이라고 봅니다. 뭐 아파트 시세 오르고 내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의 정말 도덕적인 양심이 있는가 없는가. 저는 그것이 가장 우려스럽다. 네, 여러분들 한번 의문표를 한번 던져보고, 어, 왜 이렇게까지 할까? 왜 그렇게 국민들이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이 즐거워해, 즐거운 일이 된 것인가? 웃음이 나는 건지 저는 이것을 조금 여러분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함께 자, 이 사태를 음, 진지하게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